주님 안에서 은혜와 평강을 기원합니다. 신자는 자신에게 준 말씀 몇 구절만 소유해도 엄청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위기 때에 그 말씀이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구 장 성경 칼럼 요절 사 절, 이십 절. 제목 성도를 성도답게 하는 것. 사람에 대한 평가에 있어서 최악이 있다면 짐승보다 못한 인간일 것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이와 같은 표현을 하며 탄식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사야 일 장 삼 절입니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기독교 신앙은 인간이 인간답지 못한 원인에 대하여 죄의식을 느끼느냐 아니냐로 구분합니다. 원죄를 타고난 인간은 죄에 오염되어 죄를 밥 먹듯이 지으며 살 수밖에 없는데 죄의식이 있다면 해결의 가능성이 열리게 됩니다. 죄책감은 피해의식과 자존감 하락이라는 후유증이 있습니다. 그러나 죄의식은 예민할수록 성화의 몸부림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맹자는 인간으로서 부끄러움을 아는 것이 옳음의 극치라고 하였습니다. 부끄러움이란 자기 잘못을 볼 수 있는 능력이고 그래야 반성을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부끄러움을 모르고 살면 죄덩어리가 되어 어느새 얼굴에 철판을 깔고 살게 됩니다. 성경은 이를 양심의 화인을 맞아 외식하며 거짓말하는 존재가 된다고 말씀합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부터 이 절입니다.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결국 고칠 길이 없어 짐승보다 못한 존재가 됩니다. 정치인들이 일반인보다 얼굴에 철판을 깔고 지속적으로 거짓말과 악행을 저지르는 것은 큰 이권이 눈앞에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에 대한 이런 성찰이 올바로 이루어질 때 구약의 율법 규례의 반복이 이해가 됩니다. 민수기 구 장은 크게 유월절 행사에 대한 보충적 규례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인도함에 대한 철저한 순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반복되는 명령은 중요성과 필요성에서 우위에 있는 내용이라고 보면 틀림없습니다. 부정적으로는 죄의식을 갖게 하는 것이지만 긍정적인 면에서는 구원을 확인하며 감격을 누리게 합니다. 유월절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모형이고 성만찬은 그리스도의 죽음을 기념하는 예식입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입니다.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과 일치되는 유월절 행사를 필수적으로 참여해야 합니다. 부득이한 사정이 있다면 한 달 후에 참여하도록 배려하지만 고의적으로 지키지 않는 자는 공동체에서 끊어지는 멸망으로 가게 됩니다. 육 절부터 십사 절. 팔 절은 모세가 자기 생각이 아닌 하나님께 여쭈어서 전하는 모습으로 지도자가 따라야 할 모범입니다. 신약 성도들은 구약의 유월절의 준수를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예배를 정한 장소와 정한 시간에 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약의 역사서에는 이스라엘의 흥망성쇠에 유월절 준수라는 큰 산맥이 있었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유월절 준수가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솔로몬 시대 이후 히스기야 때까지 멈추고 있었습니다. 역대하 삼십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입니다. 예루살렘에 큰 기쁨이 있었으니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로부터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 그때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서 백성을 위하여 축복하였으니 그 소리가 하늘에 들리고 그 기도가 여호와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 이르렀더라. 신약 성도의 예배 감각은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를 감사하는 예민함을 가져야 합니다. 한계 체감 제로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의 첫 맛이 열 숟가락 들다 보면 그저 그런 맛으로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예배의 은혜에 매너리즘이 생겨 예배가 어느새 통과의례로 되어 있다면 위험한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광야의 행군에 있어서 가시적인 매체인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통한 하나님의 인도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철저한 순종의 자세를 훈련하는 것입니다. 나아가 하나님의 전적 주권을 인정하도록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정착의 기간이 길 때는 인내하고 짧으면 열심을 내게 하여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경험하게 하였습니다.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 목수와 요리사는 연장이 잘 들도록 항상 준비해야 합니다. 성도를 성도답게 하는 것은 예민한 죄의식을 항상 갈고 닦을 때 주어집니다. 이 영적 감각이 유지될 때 그리스도인의 최고의 복인 주님과 동행할 수 있게 됩니다.